전에 그 정령님이랑 떠들다가 숲에서 대회 하나 열자 이러고 하나 이야기 나왔던 게 있거든요. 상금 좀 걸어가지고 같이 중계를 하나 하자 뭐 이래가지고 뭘 가지고 대회를 해야 되나 이러고 이야기를 되게 좀 오래 했었어요. 한두 시간 정도. 그러다가 지금 여러 가지가 좀 나오긴 했었는데 뭐 저번에 했던 그 바람의 나라 바둑을 뭐 체스로 변형을 해서 하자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아니면 뭐 별 그지 같은 거 다 튀어나왔었는데 그중에 가장 좀 괜찮았던 게 그 다크소울 피브이피 하는 데 가가지고 방패맨들을 <laughs> 세워놓고서 그 방패맨들한테 누가 가장 오래 도망칠 수 있나, 그래서 잡혀서 죽으면 끝! 뭐 이런 식으로 생존왕 대회. 그래서 지금 대회 하기 전에 이걸 어떻게 돌아가나 리허설을 좀 해봐야 되는데, 아, 이게 원래 이럴 거면 <laughs> 제가 그 시청자 많은 계정을 켰어야 됐거든요. 아, 지금 컴퓨터 지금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 이게 포맷하느라 계정 다 날라가가지고 지금 한 두 분 정도 <laughs> 계시는데, 혹시 본인이 다크소울 설리번까지는 깨봤다 이런 분 계십니까? 예, 그래서 아쉬운 대로 예, 새벽에 케이턴 라디유님과 하우카우님을 좀 모셔봤고요.
우. 우.
아, 그래서 예, 저희가 실험을 해야 되는 게, 아, 대회 내용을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. 방패맨을 네 명을 이 자리에 몰아놓고 방패맨 네 명한테서부터 누가 더 오래 살아남나 요거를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떤 방패를 써야 되나.
방패 안 들고 왔는데요?
그래서 라디유님은 이제 희생양 역할이시고요.
예?
하우카우님은 방패로 라디유를 때리는 역할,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라디유님은 도망을 치시고 이제 얼마나 살아남냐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제 뭐 하면 돼? 도망? 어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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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옆일단에서 이게 네 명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.
이러면 안 된다고?
한 명이 아니라 네 명이 이제 진을 치고서 방패로 밀고 들어올 거란 말이야. 그랬을 때 어떻게 하지 좀 살아남는 게 좀 수월할까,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.
나는 이 새벽에 처맞고 있는 건데!
저희가 실험을 좀 상세하게 해야 되는 게, 이게 저희가 상금 걸고 할 거거든요. 한 백만 원 정도.
우와!
그러다 보니까 이게 라디유님처럼 맞는 입장의 실험체도 좀 있어야 한다. 요거를 좀 예.
아니,
근데 이게 좀 슬픈 이야기가 저걸 숲에서 할 거걸랑. 그래서 라디유님은 이거 실험을 다 하셔도 참가를 못 하세요.
아니, 너도 치지직에서 하는데.
나 치지직 본캐로 방송 킨 적 한 번도 없는데? 아, 그래서 리허설하고 온 거 좀 보여주려고 가져오긴 했는데, 어, 어차피 돈은 정령님이 되니까 보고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떻게 할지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안 되는데?
어, 이게 아니죠. 어.
아, 야, 잠깐만!
어,
야, 같이 떨어졌는데?
이렇게 인 거지?
아!
어, 어.
<laughs>